고엽제 전우회가 칠월 십팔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제이십일 회 고엽제의 날 전우 만남의 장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전우 만남의 장 행사에서는 회원 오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, 표창수여, 위문편지 낭독, 대회사, 장학금 및 후원금 전달 순으로 진행했습니다.
아직까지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참전 기념일의 제정과 고엽제 후유증 유족 승계, 의료지원 확대 등 산적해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.
고엽제 전우회는 회원들의 복지 향상은 물론 학생들의 학교폭력 예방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도 크게 기여를 해왔습니다.
이날 광주 숭일고등학교 삼 학년 일반 학생들이 보낸 위문편지에 감명을 받아 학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장학금 일천만 원을 기탁하고 위문편지를 낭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전쟁은 문학작품 속에서나 접할 수 있는 일인 줄로만 여겨왔고 전쟁의 피해에 공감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월남전쟁에 참전하신 분들과 고엽제 전우회에 대해 알게 되면서 저희의 인식은 바뀌었습니다. 삶의 경계에 놓여 많은 고통을 겪어오신 분들, 또 겨우 돌아온 조국의 품에서도 따뜻함을 느끼지 못하셨던 분들의 사연을 듣고 저희들이 한없이 작게 느껴졌습니다.
또한 베트남 출신 이주 여성 열여섯 명에게 각 백만 원씩의 생계비를 지원했고 다문화 가정 자녀 열여섯 명에게 각 오십만 원씩 장학금을 지원하는 전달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